에스티엠엘 블럭을 이렇게 육전치를. 안녕하세요, 빌리니 여러분들. 오늘 찍게 될 내용은 바로 검포세린입니다. 잇몸에 관련된 부분이고요. 에스티엠엘 블럭을 이렇게 육전치를 밀링을 했어요. 밀링을 해서 소성을 했고, 한쪽만 제가 지금 internal stain 한번 하고 일 차 빌드업을 한 상태입니다. Internal stain 한 거랑 일 차 빌드업 한 거는 제가 스케치를 해서 제가 뭘 썼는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사실은 저는 어떤 작업을 할 때 딱 공식화되어 있는 건 없어요. 환자분의 치아나 잇몸 shade에 맞춰서 그때그때 다르게 재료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. 근데 이번 영상 촬영을 하면서 조금은 공식화를 해봤어요. 빌리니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잇몸을 좀 살펴보면요, 유리치은과 부착치은이 있죠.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특징은 유리치은 같은 경우에는 색이 밝고 투명해요. 부착치은 부분은 색이 좀 더 붉고요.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전체적인 그런 공통적인 특징을 노리다케에 나와 있는 재료를 이용해서 한번 재현을 해볼게요. 일 차 internal stain을 저는 어떻게 했냐면요, 컬러링은 전혀 하지 않았어요. 컬러링을 전혀 하지 않은 상태에서 오로지 스테인과 파우더로 색을 내보려고 한번 해봤습니다. 일 차적으로는 LF internal stain 파우더를 이용해서 표현을 해줄 거고요. Salmon pink랑 red, 붉은 계열을 나타낼 수 있는 스테인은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. 이 두 개를 뭐 화이트랑 섞기도 하고, 잇몸을 잘 보시면 오로지 핑크, 레드만 있는 건 아니에요. 약간 주황빛도 돌거든요. 그래서 그 주황빛을 나타낼 수 있는 스테인 파우더랑 또 섞어서 또 표현을 해줄 겁니다. 이 레드랑 salmon pink를 적절히 사용을 해서 표현을 할 거고요. 이 치아에 근접해 있는 치은 색깔은 밝고 투명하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salmon pink랑 이 부분은 salmon pink 그리고 플러스 화이트를 섞어줄 거예요. 그 다음에 bright를 섞어줘서 농도 그리고 또 투명도를 조절을 해줄 거예요. Salmon pink와 화이트와 bright를 섞은 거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, 오로지 salmon pink만 사용도 해줄 거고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치아와 가까이에 있는 치은은 그렇게 스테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부착 치은으로 가는 이 중간 길목에 약간 주황빛이 돌거든요. 그래서 이 주황빛이 도는 거는 저는 cervical 투 요 스테인을 사용을 해서 해줬어요. 그래서 이거를 단독으로 사용을 해주시기도 하고요. 씨브이 투 스테인을 써주시기도 하고, 아니면 여기에 salmon pink, salmon pink랑 씨브이 파우더를 섞은 거를 또 사용을 해주실 거예요. 이 부착 치은 부분이 있는 부분은 red, red internal stain을 이용해서 표현을 해주시, 해줄 거예요. Red를. Red, red. 그리고 이 red와 red 중간중간에 약간 푸른빛도 돌고 보랏빛도 도는데, 그거 같은 경우에는 incisal blue 원, 투 이렇게 섞어서 사용을 해주실 거고요. 여기에 살짝 핑크도 섞어줄게요. Salmon pink 혹은 red.
자연치아와 마찬가지로 잇몸도 한 가지 색깔로 단일하게 팝아트 하듯이 딱딱 구분이 나뉘어져서 칠하면 안 돼요. 그럼 굉장히 어색하거든요. 점묘법이라고 하나요? 회화 기법에. 그것처럼 색깔을 일단 여러 가지를 만들어 놓고 콕콕 찍어가면서 색감을 재현을 해주는 거예요. 그러면 좀 더 자연스러운 색감을 표현하실 수 있어요. 이렇게 삼 등분을 나누어서 이렇게 색감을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지금 일 차적으로 소성을 하면 색감이 꽤 쨍하게 잘 나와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거 제가 제작해서 온 거는 보여지는 색감이 거의 internal stain에서 잡혀지는 색깔이에요. 그래서 그 위에 이제 파우더를 이용해서 좀 더 색감을 깊게 표현하는 과정을 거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일 차 internal stain이 맞춰지면 빌드업을 해야 돼요. 저는 일 차 빌드업을 색감을 좀 더 진하게 표현하는 거에 좀 더 중심을 두고 제작을 했는데요. LF 티슈 파우더를 사용을 했어요. 이 엘에프는 소성 온도가 팔백 도로 굉장히 낮습니다. 지르코니아는 특히 열에 굉장히 약하잖아요. 약한 열에 대응할 수 있는 저온 소성용 파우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티슈 일에서부터 티슈 칠까지 나오고 있어요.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색깔이 정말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. 앞에 보여드리는 요거는 제가 직접 시편을 구워본 거예요. 이런 쉐이드 탭도 있으면 더 좋겠죠? 이게 없다면 직접 구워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. 일단 일 차 스테인을 했기 때문에 색감 표현하는 건 좀 더 수월하실 거예요. 아까 전에 삼 등분을 나눠서 표현을 했듯이 파우더도 똑같이 재현을 해주시면 돼요. 티슈 육 번, 티슈 육 번과 그리고 중간에 표현을 해주시는 거는 중간에는 약간 주황빛이 돈다고 했잖아요. 주황빛이 돌면서도 핑크빛이 있기 때문에 이 번과 삼 번을 섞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티슈 이 번과 삼 번. 파우더를 단독으로 써주셔도 되고요. 섞어서 중간중간에 올려주셔도 되고, 그렇게 좀 더 자연스럽게 여러 가지를 파우더를 다 준비를 해놓고 작업을 해주셔야 좀 더 깊이가 있고 자연스러운 검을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. 레드 부분에 해당하는 파우더는 티슈 칠, 칠과 그다음에 오 번도 중간중간에 써줬어요. 보시면 오 번이랑 칠 번이 굉장히 붉거든요. 붉고 어두워요. 파우더 두 개를 이용해서 레드 존에다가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티슈 이 번과 삼 번은 주황빛이 돌고 또 핑크빛이 돌아요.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이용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가장 핑크핑크한 치아와 가까운 잇몸 부분은 티슈 육 번을 이용하시면 좀 자연스럽게 표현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요렇게 삼 등분 나눠서 또 파우더를 나눴습니다. 일 차 소성까지 하면 요렇게 돼요.
색깔이 단조로운 게 없죠. 치아와 가까운 부분은 좀 밝은 분홍빛의 투명한 느낌이 들 수 있게 internal stain 하실 때 화이트를 섞으셔도 돼요. 화이트를 섞어서 좀 더 밝은 핑크를 표현하셔도 되고, 그다음에 이 중간 부분은 주황빛을 살짝 부여를 해줬고, 그다음에 가장 이쪽 레드 존이 있는 부분은 레드와 가까운 파우더와 스테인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일 차 빌드업까지 완성되었습니다.